상상치 못한 정체.
<laughs> 미친. <laughs> 아 제발 이거. 와우. 아이고 실패. 아 도박 실패했다. 그럼 적팀 자르반 나갔으면 뭐 느긋하게 하면 되겠다. 일단 아지르 핑 찍어놓고 아지르 쪼겠지? 아지르래. 킨드레드가 나한테 표식을 달았어. 어떻게 하면 좋을까? 걱정 안 해도 돼. 나 킨드레드 짱 못해.
예?
가자.
잠깐만, 3렙.
도망가.
아가자!
들어갔어요.
여기 와드였는데 왜 못 봤지?
어디였어?
미니언이 나 쫓아오던데?
뭐요?
지금쯤이면 자르반이 돌아왔을까?
레드 가봐라 저팀.
눈치게임 가봐? 내 목숨을 걸고 눈치게임 간다.
물어볼까? 잘 봤냐고.
됐음. 이거는 그냥 했을 때 비로소 가치가 있는 거다. 늑대 없네. 오, 일단 가볼게.
있다 왔다.
도움은 안 될 거야? 나 피가 없거든.
아, 너 피가 없어. 호이.
나 인생 망했다. 어?
야, 어그로, 어그로. 오케이. 야. <laughs>
야, 이 세브라!
아, 이 새끼들 블루 먹으러 갔어.
네. 넘어가시고. 크게, 크게. 크게, 크게. 아지를 따자. 아지를 딸 수 있는 가능성 매우 높음.
자르반 여기 있을 것 같은데, 뭔가.
자르반 어디? 나도 왔어. 이쪽으로 와. 뭐야, 이거.
배달 15졌다.
엄마!
어?
어? 어? 어? 넘어가요! 잘 싸웠는데 이 미니언이 너무 강했다.
알아요.
잠깐만. 어그로 좀 끌어줘. 막았어.
아이씨.
이주 궁 있냐? 아, 빠졌지 방금. 아, 근데 나 이거 이지랑 싸우면 져. 나 이지랑 싸우면 져.
우릴 알게 될 거야.
이지가 너무 강해.
뭐요?
자르반 조심. 자르반 어딘지 몰라. 왔어용. 아, 나 귀여워졌어.
아, 이따이.
아지르 안 보인다.
뭐 안 될 텐데. 으악! 아, Q 있었으면 살았는데. 알아요. 다음 내가 간다. 매드무브. 아, 안되네. 저 가두리 양식에 갇혀있었구나.
다음 녀석은 쉽겠는데.
안녕하세요. 이 새끼 왜 이렇게 세? 잡아. 어? 오케이. 어? 늑대 때려! 늑대 때려! 그렇지! <laughs> 예. 이 정도면 나 돈의 최상인데 S 받을 수 있겠지?
받을 것 같은데?
그러니까 이 정도면 돈의 최상인데. 예. 써놓쳤어. 나 S 못 받으면 나 자살한다. 에? 제발 S 줘요! S 줘요! S!
재밌게 봤음 구독하고 알림하고 댓글 달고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